안녕하세요, 롤잇지입니다. T1이 한화를 상대로 3대0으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로써 한화는 LCK 서머 8위에서 롤드컵 진출전을 넘어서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동시에 증명해내며 세계 8위로 miracle run을 마무리 지었죠. T1의 페이커는 오늘 경기 승리로 인해 지금까지 출전한 6번의 모든 롤드컵에서 4강 이상 성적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경기를 리뷰해보죠. 첫 번째 경기 케리아의 쓰레쉬가 빛이 났습니다. 첫 번째 top 로밍부터 모건이 CS를 치는 것과 동시에 들어가면서 가볍게 kill을 따냈죠. 이렇게 보면 굉장히 쉬운 kill처럼 보이지만 모건 화면으로 보면 억울할 만합니다.
나는 침묵의 강뿐 네 몸을
아무튼 이렇게 15분 kill 관여율 100%를 만들면서 칸나의 데프트 솔kill, 페이커의 멋진 충격파를 제치고 첫 번째 경기 POG를 따냅니다. 두 번째 경기는 top 차이로 시작해서 top 차이로 끝났죠. 초반에 전령 한타부터 리산드라 궁극기와 점멸을 빼고 아주 좋은 구도로 한화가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모건 선수가 솔방울탄으로 벽을 넘으면서 진입할 각을 제대로 보지를 못한 채 시간이 흘러버렸고 T1이 언덕 너머 박은 ward에 발각이 되고 말죠. 그 뒤에 일어난 한타에서 어영부영 합류한 레넥톤은 허공에다가 E를 날려버리고 뒤늦게 뭔가를 해보지만 이미 늦었죠. 한화 입장에서 오늘 가장 아쉬운 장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칸나의 그웬이 attack 땅 이니시를 걸면서 게임을 carry했죠.
누구도 해치게 두지 않겠어. 빨리 빨리! 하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해내겠어.
페이커의 리산드라 역시 좋은 센스를 보여주면서 바론 한타에서 초비의 르블랑을 바로 삭제시키는 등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반면에 모건씨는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구마유시 kill 장면만 보여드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너에게 빛을 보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법을 쫓겨나가 영혼을 위해 기도하리.
마무리.
아무튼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한화 선수들의 표정이 화제가 되고 있죠. 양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Fashion, I think, an international competition of League of Legends could even imagine. And I gotta say, this and both times it fails hard. And Chovy, the kill, unable to close out the series. And it's a rough losing streak here for Hanwha Life Esports. Remember, they lost that last game. They could have been the first seed, might have had a different opponent. That last game that they lost, where Chovy died in mid next to the inhibitor, is what led to this matchup, which led to a 0-3, and it's a tragic loss. I had.